자, 쳐다보면 직각삼각형 에이비, 어, 에이비의 지금 빗변 에이씨 위에 한 점 D에서 수선, 수선을 내렸어요. 그렇죠? 그럼 그 사각형이 하나 생기는데 요 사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죠? 맞습니까? 자, 요거 쉽게 푸는 법 하나 가르쳐 줄게요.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똑같이 나오면 무조건 빗변의 중점일 때가 정답이에요. 알겠어요? 알겠습니까? 어, 하지만 서술형 나오면 그렇게 쓸 거야? 빗변의 중점일 때가 최대다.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. 자, 일단 정답만 구해보면 여기가 지금 십일 것이고 이 길이가, 아, 이 길이가 지금 오일 것이고 이 길이는 십이겠죠? 따라서 오십, 아, 오십이 아니라 둘레 길이에요. 얼마야 그러면? 삼십? 삼십이 정답인데 얘를 수식을 기준으로 내가 풀어낼 줄 알아야 됩니다. 서술형에 나오면 자, 배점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요. 자, 일단은 축으로 설정을 합니다. X축, Y축으로 설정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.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자, 요놈의 좌표를 내가 만약에 x, y라고 놓으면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돼요. 알겠죠? 요 점의 좌표가 으... 야, 이 십은 뭐야? 이 길이 말한 거지? 어, 그죠? 얘가 십, 제로고요. 얘가 이십, 제로라는 얘기죠? 아, 영, 이십이라는 얘기죠. 자, 그럼 이거 기울기 얼마니? 눈으로만 봐도, 봐도 마이너스 이죠? 맞아요? 따라서 내가 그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고 y절편 이십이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엑스에 플러스 이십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바로 쓸 줄 알아야 되고요. 그쵸? 이렇게 적어 놓고 그 다음에 이 지금 요 사각형의 넓이는 당연히 엑스와이로 표현이 되죠. 즉 엑스와이라는 넓이를 y 대신에 얘를 대입을 하면 x 곱하기 요 놈이니까 마이너스 이의 x제곱에 플러스 이십 엑스가 될 것이고요. 얘가 넓이 s가 될 것입니다. 그쵸? 단 서술형에 적을 때 대부분이 빼먹는 게 뭔지 알아? 대부분이 빼먹는 게 x의 범위예요. 이 정의요. 서술형에 이게 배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x는 가장 작아봤자 영이고요. 그쵸? 그리고 가장 커봤자 십이죠. 맞아요? 그리고 지금 안에 직, 뭐야 어디 갔어? 사각형 에이비씨디가, 아, 디이비에프가 만들어져 있다고 돼 있죠. 사실은 엄밀히 표현하면 x는 영일 수도 없고 십일 수도 없어요. 왜? x가 영이거나 십이면 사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맞아요? 가장 정확히 적은 건 정의역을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돼요. 여기가 등호만 들어가도 감점이에요.
알겠습니까? 요런 아주 디테일한 부분을 신경을 쓰라고요. 알겠어요? 요 범위가 배점에 들어가 있다고요. 이런 거 놓치지 말라고. 그러면 요 범위 내에서, 근데 어차피 문제는 안 돼요. 왜? 어차피 그 중심축이 이 범위 안에 무조건 들어있거든. 한가운데 들어있거든. <laughs> 그죠? 문제는 안 되지만 서술형은 적어주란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얘를 뭐 그래 좋아. 마이너스 이로 묶어가지고요. x제곱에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죠. 마이너스 십 엑스로 잡아주고, 자, 여기 필요한 상수항이 이십오니까 이십오를 한 번 더해주고요. 한 번을 빼줬어요. 얘를 밖으로 빼냅니다. 곱해서 나가면 얘가 얼마가 됩니까? 오십이 되죠? 어, 따라서 마이너스 이로 묶었을 때 x의 마이너스 오의 전체의 제곱에 플러스 오십이라는 식이 되고요. 얘는 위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되고 x가 오 콤마 오십이라는 꼭지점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예요. 됐죠? 따라서 x가 오일 때 최대값 오십을 가진다. 이렇게까지 적어주면 정답인데 어, 그때의 둘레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. 그죠? x가 오인 순간이다. 따라서 x가 오가 되면 얘가 오란 얘기고 이 길이 십이니까 정답이 삼십이다. 뭐 이렇게까지 써주면 정답이 되겠죠? 됐어요? 넘어갑시다.